부부가 무엇일까? 부부. 같이 울고, 같이 웃고, 같이 싸우고, 같이 화해하고, 같이 이겨내고, 같이 아이를 키우고, 같이 집안일을 하고, 같이 요리도 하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같이. 그게 부부다. 그리고 그 부부의 모습을 보고 건강한 아이가 만들어진다. 즉, 엄마와 아빠와 아이는 하나다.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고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설레요. 다 못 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우리 남편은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우리 마누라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